자, 대한민국 대표팀의 신유빈 선수입니다. 세계 랭킹 8위 오른손 쉐이크핸드 공격형이고요. 자, 양 선수의 개인 전적은 4전 전승을 왕이디 선수가 거두고 있습니다. 1대1 동점. 스톱. 직선 엣지.
지금은 왕이디 선수의 라켓 끝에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2대1. 포핸드 전환.
네, 좋습니다. 지금 신유빈 선수가 미들 쪽 길게 빠른 속도를 낸 서비스를 넣어줬어요.
네. 어제 브라질전보다 공격과 수비하는 템포가 훨씬 빨라졌습니다.
네, 지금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백핸드 플릭. 좋아요. 점점 빨라집니다. 랠리에서 점수를 빼앗깁니다.
그래도 오늘 신유빈 선수 경기 내용 좋습니다.
네. 리듬과 박자가 참 이상적입니다.
네, 지금 박자가 서로 잘 맞고 그렇지만 역시 왕이디 선수 끈질깁니다.
네. 아, 대각선 리시브 벗어났습니다.
지금 중국 여자 탁구 선수들이 저는 랠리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서비스가 다 너무 좋네요.
네. 아, 세 명의 선수가 다요.
네, 예전에는 중국 여자 선수들이 서비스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마린 감독이 들어가면서 바뀐 것 같습니다.
예. 4대2 백핸드 플릭.
좋아요.
포핸드 범실을 이끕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왕이디 선수도 리시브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유빈 선수가 서비스에서 주도권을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신유빈의 서브. 백핸드 플릭. 아, 대각선 길었습니다. 6대3. 강한 회전 스톱. 아, 플릭이 네트에 막힙니다.
지금 바나나 플릭이 조금 더 스핀을 줘야 됩니다.
예. 신유빈 짧게 백핸드 탑스핀.
네, 좋아요.
직선 득점.
지금 왕이디 선수가 초구에 강하지는 않기 때문에 초구에 자신 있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네.
7대4. 신유빈이 서서히 쫓아갑니다. 옆회전. 참 뭐 나가더라도 신유빈 선수 다양한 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처럼 가끔씩 포사이드 쪽으로도 가줘야 백사이드 쪽이나 미들 쪽이 통합니다.
예. 예. 백핸드 강하게 돌아섭니다. 안정적인 수비.
와,
아, 방향을 틀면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왕이디 선수 역시 끈질기고 탁구 로봇같이 랠리에서 아주 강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와, 예, 맞아요. 예, 표정 변화 하나 없이 이렇게 방향을 바꿨습니다. 게임 포인트. 6점 차 신유빈. 긴 서브 좋아요.
좋습니다.
쫓아가는 득점.
지금 왕이디 선수의 약점인 리시브를 잘 공략해주고 있어요.
예. 10대 5. 아, 깎아봤더니 푸시가 나가면서 신유빈 선수와 왕이디의 맞대결 첫 게임을 신유빈이 내줍니다. 짧게 스톱.
예, 좋습니다.
몸쪽 나갑니다. 백핸드 강하게 포핸드로 감아 돌립니다.
지금 신유빈 선수가 코스는 굉장히 잘 보고 있는데 조금 소극적입니다.
예. 아, 지금 왕이디가 점수를 뽑고도 돌아서는 신유빈 선수 모습까지 살폈습니다. 3대2.
그렇죠. 괜찮아요.
아, 리듬이 좋았는데 마지막에 벗어납니다.
네,
4대2.
좋습니다.
백핸드 대각선.
이번에 리시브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바나나 플릭을 하는 척하면서 스톱을 했어요. 그래서 상대가 찬스를 내줬고 신유빈 선수가 공격으로 득점을 했습니다.
아, 백핸드 탑스핀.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지금 리시브가 떠서 완벽한 찬스였는데 공을 너무 때렸습니다.
네. 네. 6대3. 포핸드 좋아요? 아, 백핸드에서 나갑니다. 7대3.
지금 코스 때문에 끌려다니고 있어요.
예. 백핸드 기다렸다 때려봤던 신유빈의 범실. 9대3까지 멀어져 갑니다. 네. 잠시 화면에 비쳤는데 오광훈 감독도 고개를 계속 가로젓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답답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예. 긴 서브. 포핸드 탑스핀. 네트에 막힙니다.
지금도 그 백핸드 범실이 나는 게 왕이디 선수가 그냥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회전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요.
예. 짧게 튕겼고 반복적으로 범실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게임도 중국의 왕이디가 가져갑니다. 4대 0에서 출발합니다. 왕이디의 서브.
좋아요!
크로스 득점!
그렇죠. 신유빈 선수 지금처럼 과감하게 해줘야 됩니다.
네.
물론 과감하게 하려고 하지만 왕이디 선수가 그것을 안 맞춰줍니다.
네.
그렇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과감하게 나가야 됩니다.
4대1. 바나나 플릭.
네!
백핸드 대각선!
어우.
연속 득점 신유빈.
신유빈 선수가 컨디션이 좋을 때 보면 저렇게 강력한 백핸드 탑스핀이 꽂힙니다.
네. 아, 손목 움직임 제대로 걸었습니다.
네, 범실하더라도 자신감 잃지 말고 계속해서 자신 있게 나가야 됩니다.
예. 백핸드 플릭, 포핸드 탑스핀.
좋아요!
4대3.
그거죠! 지금 신유빈 선수가 한결 가벼워지고 그리고 코스도 미들 쪽으로 잘 보고 있습니다. 복식 파트너이자 이제 전지희 선수도 언니로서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네. 백핸드 탑스핀, 포핸드.
괜찮습니다.
네.
지금 신유빈 선수 잘해줬는데 왕이디 선수가 확실히 디펜스가 굳건합니다.
신유빈 역동작에 걸립니다. 백핸드 플릭.
좋아요! 그렇죠. 신유빈 선수는 바나나 플릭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저렇게 강력한 스피드를 내주는 바나나 플릭이 필요합니다.
네. 한 점 차. 짧은 서브, 바나나 플릭, 포핸드 공격 통했어요.
좋아요! 예! 지금 보시면 제가 바나나 플릭을 하자마자 주도권을 잡은 것처럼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주도권을 잡으면 랠리도 이길 수 있습니다.
네. 7대7 동점.
더 빠르게.
좋아요. 와,
아, 이런 각을 만듭니다. 왕이디. 아, <laughs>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와, 와, 이것은 신유빈 선수가 정말 잘한 거예요.
예. 네.
네. 저 끝으로 빠지는 거 보세요.
아니, 이게 어떻게 찰나의 순간 이런 방향을 선택했을까요?
아, 저것은 보통 선수들은 힘이 많이 들어가서 저런 것을 반응하기 어려운데 힘을 빼고 부드럽게 기다립니다.
아, 네. 긴 서브.
좋습니다.
8대8.
네. 저 랠리에서 강한 왕이디 선수의 유일한 약점이 있다면 리시브입니다.
네.
지금도 서비스에서 득점을 해줬습니다. 네, 신유빈 선수가 어떤 리시브를 할지 기대됩니다. 좋아요!
범실입니다.
아,
왕이디 이런 모습은 처음입니다. 9대8 신유빈의 역전 성공.
네. 지금 왕이디 선수도 바나나 플릭을 어려워하고 있어요.
예. 초반에는 봉쇄를 잘했다가 지금 신유빈 선수 완전히 풀렸습니다.
네, 더 과감하게 리시브를 하고 있는 신유빈 선수입니다.
포핸드 탑스핀. 강력한 한방.
아, 지금은 왕이디 선수가 정말 백핸드 탑스핀이 좋네요.
예.
그렇다 보니까 저렇게 포핸드 탑스핀까지도 성공시킬 수 있었던 왕이디 선수입니다.
9대9 동점.
지금 신유빈 선수가 랠리 갔을 때 포사이드로 만약에 뽑는다면 철저하게 포사이드 쪽을 지켜줘야 됩니다.
예.
깊숙이 옵니다.
숨을 고릅니다. 신유빈의 서브.
좋아요.
푸시.
네!
나갔습니다. 신유빈의 게임 포인트.
지금도 서비스 좋았고요. 여기서 선제 공격을 먼저 잡는 것이 네, 주요했어요.
아, 먼저 들어갔어요.
서비스를 미들 쪽이나 포사이드 쪽으로 가져갔으면 좋겠는데요.
짧게. 포핸드 탑스핀.
아,
10대 10 듀스.
지금 또 서비스가 백사이드로 갔어요.
네. 하필 이쪽이었어요.
아, 한 번 당한 것은 상대는 지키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엄청난 속도로 해결합니다.
왕이디 선수 저 백핸드 플릭이 아주 주특기입니다.
네. 11대 10 왕이디의 매치 포인트.
좋아요.
백핸드 탑스핀. 아! 나갔습니다. 경기 종료. 매치 스코어 3대 0으로 여자 대표팀이 중국을 맞아서 만리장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우리 여자 대표팀의 이번 busan 세계탁구 선수권대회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중국과의 경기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이제 실력 차이는 있습니다.
네. 이번 대회 중국 여자 대표팀은 세계 선수권대회 여자 단체전 6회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팀입니다.
네, 그렇죠. 항상 어느 나라랑 하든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중국 탁구입니다.
네.